어머니의 뱃속에서 자라는 생명을 인간의 눈으로 직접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요새는 초음파를 통해서 아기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아기의 모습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능력에 감탄하고는 합니다. 아기의 얼굴과 손발이 보이고 척추가 선명하게 보이는 사진을 보면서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밖에는 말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몸에 혈액형이 전혀 다른 또 다른 하나의 생명이 아무 이상 없이 자라고 있다는 것은 아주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렇게 생명을 잉태하는 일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또 태에서 뼈를 자라게 하는 것도 하나님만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기를 보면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냥 태만 연결이 되어 있는데 뼈가 자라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은 이런 축복을 받으면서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영혼은 그래서 아주 소중한 거예요. 그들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그 자체가 축복이고 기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관심과 사랑 가운데 태어난 이 영혼들에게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전해주고 깨닫게 해주는 것이 먼저 된 성도들의 책임입니다. 육으로 태어난 아이들이 성령으로 거듭나도록 말씀을 전해주고 믿음으로 바로 세워주는 것은 그 영혼을 맡은 여러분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명을 감당해야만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다 말이죠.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영혼을 여러분은 몇 명이나 구원하셨습니까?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들은 몇 명이나 말씀으로 거듭나 있습니까? 이것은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진 숙제이며 사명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주어진 사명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받은 달란트대로 감당해야만 할 것입니다. 노아 역시 영혼 구원의 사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인생을 걸고 그는 전도를 했습니다. 그가 전도한 영혼은 자신을 포함해서 여덟 명뿐이었어요. 결코 노아가 전도한 그 인원이 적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이만큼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이 어렵다는 얘기예요. 노아가 전도해서 구원받은 영혼들은 자기를 포함해서 여덟 명이지만 그 여덟 명이 세상 전체였다는 것을 여러분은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그 여덟 명으로부터 온 인류가 탄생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했을 때 일곱 명일지 아니면 열 명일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신다 말이죠.
한 사람이라도 소홀히 하지 말고 그 영혼이 똑바로 서도록 말씀을 바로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사명이라 말이에요. 일 절의 말씀에 너는 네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영적인 양식을 물 위에 던지라는 거예요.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는 말씀 중에 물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오 절에 보면 천사가 말하기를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보아서 세상 모든 사람을 가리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녀가 끌어안고 있는 세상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생명의 양식을 던지면 여러 날 후에 몇 명이라도 건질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 식물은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양식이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에 자신을 떡으로 비유하신 대로 그리스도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면서 떡을 들어 축사하셨어요. 제자들에게 떼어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주신 생명의 떡을 물 위에 던져야 합니다. 반드시 예수님께서 주신 것을 던져야 된단 말이에요. 생명의 떡인 그리스도를 세상에 전해주게 되면 말씀을 들은 자 중에 귀가 열린 사람은 분명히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세상의 떡을 세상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던지면 여러분이 계획하지 않은 몇 명의 사람들이 여러분 건짐을 받는다는 거죠. 내가 하는 것 아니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많은 사람들을 지금은 자기 교회로 데려가려고 욕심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교회 다닌다 이러면 말씀조차 전하지 않아요. 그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싶어도 전해주지 않는다 말이죠. 그러나 성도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구원이 달렸다는 것을 알고 사망 가운데 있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말씀을 꾸준히 전해줘야 한다 말이죠. 이것이 바로 바른 전도자들의 모습, 모습입니다. 태 속에 있는 아이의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전한 그 복음의 그 말씀을 영혼이 어떻게 받아서 구원받을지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만나는 모든 영혼을 향해서 진리를 전해야만 합니다. 목숨을 다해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지금 찾고 계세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복음의 떡을 세상에 나누어 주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영적인 눈과 귀를 열어주신다 말이죠.
여러분이 어떻게 생명의 떡을 먹고 구원을 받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것을 진솔하게 전하는 것이 바로 전도예요. 우리는 나가서 말을 멋있게 하려니까 전도를 한마디도 입을 떼지 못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맞게, 그리고 내가 받은 은혜를 그대로 전하면 된다 말이죠. 여러분, 열심히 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또 그들로 하여금 증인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육 절에 보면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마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은 둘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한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물 위에 던진 말씀의 떡이 언제 뿌리를 내릴지 모르니까 쉽게 포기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솔로몬이 믿음의 형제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을 자신의 감정에 의해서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드러난 현상을 보고 복음을 전할 건지 아니면 전하지 말 것인지 본인이 지금 결정을 하고 있어요. 자기 생각에 저 사람은 절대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 거야. 저 사람이 얼마나 강팍한 사람인데, 이렇게 생각이 들면 그에게 절대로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 말이죠. 상대가 폭력을 쓰거나 좀 이렇게 험하게 생긴 사람들에게는 성도들 스스로 복음을 전하기를 꺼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생명의 떡이라 말이에요. 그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으면 그들은 기회를 받지도 못하고 영적으로 갈급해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달렸어요. 여러분의 강팍함은 어떻게 무너지셨습니까? 여러분은 처음부터 준비를 하고 있어요. 누가 나에게 복음만 전하면 내가 그냥 탁 그 자리에서 영접해야지. 그렇지 않을 거예요. 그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수십 번 두들기고 수십 번 말씀을 전했을 거라 말이죠. 여러분의 이성은 어떻게 복음을 받아들이셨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 나 같은 강팍한 사람도 이렇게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구나. 이것을 전하면 되는 거죠. 내 것을 절대로 양보하지 않았던 우리들의 강팍함도 무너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 스스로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고 정식, 정직하고 진실되게 말씀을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진리를 정직하게 전했다면 이제는 우리가 할 일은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그 영혼이 빨리 돌이키지 않는다고 실망하거나 왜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느냐고 그를 향해서 분을 내는 것은 전한 자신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이 말씀을 준비를 하면서 아, 이건 나한테 하는 얘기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말씀을 전해놓고 빨리빨리 성장하는 것이 보이지 않으니까 안타까운 거예요. 왜? 어떤 말씀을 어떻게 잘못 전해서 성장하지 않을까? 왜 이렇게 확 커가지고 막 충만하지 않을까? 막 안타까운 거죠. 그러다 기도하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좋은 음식, 왜 엄마들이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자녀들에게 먹으려고 애를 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꾸준히 먹이다 보면 그 아이가 성장하잖아요. 어느 땐가 보면. 아, 이런 건데 그 아이한테 밥 한 숟갈 주고 왜 키가 안 자라? 뭐 조금 물 하나 좀 주, 좋은 물 주고 왜, 왜 그러는 거야? 이런 것과 너무 똑같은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구원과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거예요. 우리도 아이들에게 최선을 다했는데 자꾸 병에 걸리거나 그러면 너무나 안타깝지요. 마찬, 마찬가지라 말이죠. 하나님도 우리를 보실 때 말씀을 주고 기도를 해주고 함께 어울려서 성장하도록 모든 환경을 만들어주는데도 잘 성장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안타까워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먹고 빨리빨리 성장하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그 무엇인가 또 다른 곳에 갖다 놓고 너는 이 일을 감당해주면 좋겠어. 네가 이만큼 성장했으니까 너는 이 사람을 도와주면 좋겠어. 이렇게 사명을 또 주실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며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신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 기도할 뿐 모든 것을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라고 먼저 믿어야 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한다는 것을 믿지 못하고 복음의 씨를 뿌린다면 그 씨는 죽어버릴 것입니다. 절대로 뿌리를 내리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성도가 믿고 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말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실까? 정말 하나님이 이 일을 역사하실까? 하나님이 정말 이것을 도와주실까라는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게 믿음이 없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말이죠. 우리의 본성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이겨내는 거예요. 거기에 쓰러져서 그래, 나는 믿음이 없어. 나는 하나님을 안 믿나 봐. 이러고 아무것도 안 하면 하나님도 그를 도와줄 수가 없다 말이죠.
노아도 하나님의 진노가 폭포수처럼 이 땅에 쏟아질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심판을 전했어요. 하지만 음녀의 권세 아래 있는 세상 사람들은 진리를 진리로 받지 못했습니다. 오직 땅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 땅에서 누가 더 많이 가질 것이냐. 여러분, 우리 어린아이들 땅 따먹기 하는 거 보셨죠? 이렇게 그림 그려놓고 땅 따먹기를 해요. 막 지면 울고 혈기 내고 옆에서 보고 있으면 정말 장난 아니잖아요. 그런데 엄마가 밥 먹어 그러면 어때요? 그 넓은 땅 다 놔두고 가버린단 말이에요, 애들이. 우리가 똑같은 거예요, 우리의 삶도. 그 한치의 땅을 더 갖기 위해서 혈기를 내고 사람을 죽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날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이 이제 그만 와 라고 하면 다 놓고 가야 된단 말이죠. 이왕 갈 거 우리의 인생을 조금 더 하나님을 드러내고 조금 더 선하게 살고 조금 더 그 누군가를 도와주고 산다면 여러분, 그 마지막 때 하나님이 오라고 했을 때 돌아가면서 그래, 그래도 잘 산 인생이야 라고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먹고 마시는 것에만 관심을 쏟았기 때문에 생명의 떡을 주어도 그것이 소중한지 모릅니다. 받고 그냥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노아는 사람들에게 다가올 심판을 부지런히 전하면서 논 것이 아니에요. 그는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방주를 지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사를 성취하시는 분이다. 이것을 알기 때문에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방주를 만들기에 여념이 없었단 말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면서 내 형제를 돕는 거예요. 창세기 육 장 십삼 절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강포가 땅에 가득할 때 세상을 멸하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한 번도 하나님의 말씀이 멸시를 당하지 않은 적이 없어요. 그런데 요새 보면 요새 현세대가 가장 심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세월이 지나면 그때가 더 악해지겠죠. 세상의 불의와 강포와 죄가 충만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진노하십니다. 이 땅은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들이 타락하는 것이 어떻게 타락하냐면 우리가 과거에 그 순교자들을 보면 얼마나 순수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기를 두려워하지 않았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은 요만큼 한 백 정도 세상이 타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오십까지 왔단 말이죠. 세상은 백을 향하고 있고 나는 오십이니까 나는 죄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깨끗하다고 말을 합니다. 교회는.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는 백이든 오십이든 똑같다 말이죠. 여러분, 세상이 바뀌기를 바라지 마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에는 여덟 명의 구원을 받았어요. 그들은 물 위에 던진 떡을 잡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 날 후에 찾으실 때 부활의 기쁨을 맛보게 된 것입니다. 물 위에 던진 그 생명의 떡을 버리고 세상 사람들이 물속에서 빠져 죽어갈 때 노아의 가족은 방주 안에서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전하는 생명의 떡을 먹고 몇 명이 새 생명을 얻게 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던지는 즉시 생명의 떡을 붙잡고 생명 안으로 들어올지 아니면 여러 날 후에 하나님을 영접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더욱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 말이죠. 전도의 최종 목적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여러분의 생각이나 삶의 방식이나 지식을 섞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전하면 그 사람이 받아 먹는 거죠. 인간의 생각이 들어가는 즉시 말씀은 먹을 수 없는 쑥물이 됩니다. 삼 절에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 아닙니까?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쏟아지겠죠. 나무가 남이나 북이나 쓰러져 있으면 그대로 있겠죠. 자기가 일어나서 걷지는 못하는 거잖아요. 이런 당연한 말을 왜 했냐 말이죠. 솔로몬이 이런 말을 한 이유는 전도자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사망에 쓰러져 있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영원히 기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래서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의 사명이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솔로몬이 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들이 복음을 아는 것만으로도 만족하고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참 진리를 듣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사망에 넘어진 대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다시는 기회가 없어요. 들을 기회가 없습니다. 그들을 일으켜줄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께서는 지옥으로 쓰러져 있는 우리 영혼들을 건져내셨습니다. 우리를 세우기 위해서 자신을 그 밑에 어때요? 우리 밑으로 사망으로 들어가서 세워주셨단 말이죠.
전도자들에게 떡이 되어달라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의 물에 던져달라는 거예요. 우리 보고 희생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손에 쥐어진 이것, 이것을 그냥 세상에 던져달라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도 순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지금 내가 너에게 맡긴 떡을 물 위에 던졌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내가 너에게 맡긴 말씀의 씨앗, 그것을 사람들, 즉 땅에 심었느냐라고 물으시면 어떤 대답을 하시겠어요? 오늘 너무 바빠서, 내 인생이 지금 요새 너무 바빠서 그것을 던질 시간이 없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땅에 심어줘야 그 씨앗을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씨를 심지 않으면 하나님도 하실 일이 없다 말이죠. 그래서 성도들이 자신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좋은 씨앗을 골라서 사람들의 마음에 심었을 때 그 씨앗이 움이 틀 거예요. 그리고 뿌리를 내릴 것입니다. 뿌리가 내릴 것인지 열매를 맺을 것인지 그것은 여러분이 염려하지 않아도 돼요. 왜? 하나님이 그 씨앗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그 나중 일을 염려하느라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을 게을리하지 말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바래요. 칠 절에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다 라고 말한 것은 영적인 눈으로 그리스도의 빛을 보는 것은 너무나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교회 이름이 물줄기 교회입니다. 그 물줄기의 뜻은 사람의 마음속 깊이 말씀의 물줄기가 흐르는 것을 보는, 보는 전도자의 마음은 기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줄기 한 단어에 굉장한 많은 얘기들이 들어가 있지요. 예, 그냥 한 단어 써놓고 거기다가 가득 채우면 돼요, 원래. 여러분이 복음을 전했을 때 그 심령 안에 생명의 물줄기가 흐르는 것을 보면 얼마나 기쁘냐는 거죠. 구역장님들이 구역 식구들을 사랑하고 보듬고 말씀을 전했는데 구역 식구들이 막 자라는 것을 보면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 생명의 물줄기가 흐른다는 것은 결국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빛이기 때문에 그 빛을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성도의 마음은 크고 아주 기쁠 것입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여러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말씀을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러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의에 이른 그 믿음을 내 입으로 고백을 했을 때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축복은 구원받은 자들만이 누릴 수가 있어요. 세상의 모든 욕심과 세상적인 관심을 모두 버리고 오직 내 영혼이 그리스도로 인해 구원받을 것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그 작은 빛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우리가 우리의 육안으로 본다면 아마 하나님을 버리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믿음이다. 축복이야. 왜? 내가 너한테 보여줘서 네가 나를 따르는 건 욕심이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우리가 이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보다 내가 더 커질 때 이 순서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안 믿어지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바라보고 내 환경을 바라볼 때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가? 나에게 역사하시나? 근데 왜 나는 안 도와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끝까지 믿어보라는 거죠. 끝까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순간까지 끝까지 믿어야만 하나님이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인간의 삶은 즐거운 시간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것처럼 힘겹고 고통스러운 시간도 있어요. 왜 없겠습니까? 그렇죠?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걸 봤어요. 자녀가 어려움을 당하니까 하나님은 없다. 난 이제부터 하나님 안 믿을 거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부모가 그 자녀가 살아있을 때 말씀을 전해주고 하나님이 누구인지 계속 그 믿음의 신앙생활 안에서 그 자녀를 키웠어요. 세상의 그 사고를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하나님 품으로 갔을 때 그 부모가 시간이 지나면서 위로받지 않을까요? 물론 안 믿는 사람은 저 이 방송을 보면서 미쳤다고 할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내 자녀가 천국에 가 있는 것 훨씬 큰 위로를 받을 수가 있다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하루하루를 사랑하면서 살아야 돼요. 내 자녀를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고 내 가정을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고 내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세상에는요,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게 기적이라 말이죠. 너무나 많은 사건 사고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세상이 즐겁다고, 내가 세상이 바쁘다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거나 하나님을 떠나면 그 인생은 헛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허무한 인생임을 인정하면서 오직 빛을 바라보는 감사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렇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두려움 없이 살아가기를 원해요. 영적으로 내 자녀가 문 밖에 딱 나갈 때 오늘 저녁에 잘 들어오겠지? 악한 자가 안 만지겠지? 이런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서는 어떻게 살겠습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저 아이에게 주신 그 사명을 저 아이가 감당하는 그날까지 내가 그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저 아이의 생명을 지키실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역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물 위에 떡을 던지는 인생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직접 생명의 떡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너희들을 살리는 생명의 떡이니 너도 먹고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 위에 던지면 그것이 몇 날 지나지 않아 너에게 열매로 다가올 것이고 구원의 열매가 되어 너를 상급을 받도록 도와줄 것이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든 안 받든 그 사람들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저희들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큰 그릇을 주었고 너에게 많은 생명의 떡을 주었는데 너는 그것을 나누어 주었느냐고, 아니면 네 그릇 안에서 벌레가 나도록 썩혔느냐고 물으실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당당하게 자신 있게 하나님을 향해서 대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을 저희들이 물 위에 던졌다고, 그것을 많이 거두어 달라고 하나님 앞에 밝은 얼굴로 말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세상이 너무나 험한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더럽고 추한 악한 자들의 칼날을 피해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며 언제나 거룩한 심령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며 세상을 이겨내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